안녕하세요. 젬스톤 TV입니다. 서울 양천구 목동신시가지 14단지 아파트 실거래 가격이 39% 하락했습니다. 해당 주택형은 전용 74타입으로 2021년 10월 16억 8천만 원에 거래됐으나 최근 거래된 사례는 10억 2천만 원으로 실거래 가격이 6억 6천만 원 내렸습니다. 해당 금액은 2022년 1월부터 최근까지 거래 신고된 매매 가격 중 최저가입니다. 다음으로 전용 108타입은 2021년 9월 21억 5,500만 원에 거래됐으나 최근 직거래된 사례는 12억 3천만 원으로 실거래 가격이 9억 2,500만 원 내렸습니다. 해당 금액은 2022년 1월부터 최근까지 거래 신고된 매매 가격 중 최저가이며 전용 108타입이 12억 원대에 거래된 것은 지난 2019년 이후 3년 8개월 만에 처음입니다. 그리고 10월에 중개거래된 16억 원은 기존 고점 대비 5억 5,500만 원 내렸습니다. 단지는 서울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했으며 아파트 공급 면적 75에서 182제곱미터 3,100세대로 구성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목일중학교와 신목고등학교, 지하철 2호선 양천구청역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